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아이들을 위한 수업을 많이 했는데요. 마술을 했는데요. 저는 마술사도 아니고 그냥 취미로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혹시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자, 조금 전에는 제가 아이들 생활 속에 배우는 대소변 훈련할 때 하는 똥으로, 아이들이 똥 좋아해요. 그래서 똥으로 수업을 했고요. 수업이라는 것보다도 그냥 이렇게 재미있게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성인을 위해서 하는 마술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은 이렇게 보면 휴지가 있어요. 제가 휴지가 이렇게 휴지가 있는데 휴지가 어떻게 될까요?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휴지를 이렇게 찢었습니다. 자, 이쪽도 한 번 더 찢고 한 번 더 찢고, 그래서 우와, 우리가 휴지가 어떻게 되나 한번 잘 보세요. 자, 이거를 아이들은 따라하면 안 됩니다. 우리 친구들, 어린 친구들은 입속에다가 아우, 빨주노초 파란보, 이렇게 빨간색과 노란색, 파란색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딱 집어넣어 볼 거예요. 어떻게 되나. 자, 하고, 우와, 이 불이 또 어떻게 될까? 우리 친구들 불 만지면 돼요? 안 돼요? 불 만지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자, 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이 불이 어떻게 될까요? 우와, 우와,
그냥 또.
우와, 뭐가 들어있을까요? 우와, 이야, 비둘기가 나왔습니다. 아, 우리 친구들 새 이쁘죠? 자, 앞으로, 앞으로 와봐.